이런 연속 녹음이 안 되나? 골로새서 3월 23일이죠.
23일.
골로새 20장. 하나님은 말씀이라 그러셨어요. 말씀은 뭐예요? 단어란 말이에요. 단어. 말의 개념을 알면 하나님은
뭐 컴퓨터 워드도 말씀이요?
그렇죠.
말씀.
워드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워드.
말씀.
워드.
워드 프로세스 뭐 그러잖아요.
프로세스, 워드.
그죠? 예.
말. 단어, 말.
메시아가 뭐라고요? 기름 부음. 기름이라는 건 뭐예요?
워드.
네? 감람유를 이야기했죠? 감람유가 뭐예요? 왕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다. 그럼 이 사람 머리에 기름 부으면 그 사람 뭐가 되는 거예요? 왕이 되는 거예요. 왕. 어?
아멘.
왕이 될 사람한테 상투 풀어준다 그러죠? 머리 올린다. 여자들은 시집갈 때 뭐라 그래?
머리 올린다.
머리 올린다 그러죠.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 그 사람 뭐가 된다고? 왕이 된다고. 왕. 나를 봐. 예수 믿으면 어떻게 해? 안수를 받죠? 예수. 예수는 기름을 부어. 뭘 기름을 부어? 성령. 무슨 기름이라고?
성령.
성령을 받는 기름 부음을 받는 거야.
아멘.
아시겠어요? 그럼 예수 믿는 사람 뭐예요? 왕이 되는 거야. 왕은 뭐예요? 왕이란 뜻이 뭐예요? 유일무이라. 왕은 하나요? 둘이요?
하나.
예? 왕은 하나요. 대통령은 그 나라에 하나요? 둘이요?
하나.
이 말은 뭐예요? 유일무이하다. 뭐하다고?
유일무이.
유일무이하다. 그래서 이 사람 왕이야. 그리고 예수는 뭐라고? 그리스도라고. 그리스도는 메시아라고. 메시아는 히브리어로 했을 때 메시아, 헬라어로 했을 때 그리스도. 그래 예수는 뭐예요? 왕이란 얘기야. 예수는 뭐라고요?
왕이다.
왕이란 얘기야. 예수는 왕. 아시겠습니까? 왕은 뭐예요? 임금이란 말이에요. 임금. 에?
아멘.
그러니까 모든 것은 어디서 풀어야 돼? 예수 안에서. 어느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풀어야 돼. 예수 안에서는 뭐야? In. 영어로 in이죠. In 서울. 취직하려면 in 서울. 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졸업해야 취직이 돼. 구원을 받으려면 반드시 in 예수가 돼야 돼. In 석가모니가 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는 거야. 산신령이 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안 돼. 조상이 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안 되는 거야. 반드시 어디 안에?
예수 안에.
다시 읽으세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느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는 누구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요?
예수.
석가모니가 아니라 이거야. 절에 다닌 사람들은 석가모니 부처를 그리스도라고 알고 있지? 석가모니 부처를 그들은 뭘로 받아들여? 메시아로 받아들인다 이거야. 메시아. 메시아란 뜻은 뭐라 그랬어? 구원자다. 환난에서 구원해준다. 병에서 구원해준다. 그래서 메시아.
아멘.
무당들은 누구요? 조상신 있지? 조상을 화나게 하면 불전을 받아. 불전이 뭐야? 벌을 받는다 이거야. 조상을 화나게 하면 불전 받나. 조상은 뭐요? 신령이요, 혼령이요? 에? 신령이요, 혼령이요?
혼령.
혼령이요, 혼령. 혼령은 뭐요? 어?
귀신, 귀신.
귀신들이다. 귀신이라 이거야. 신령은 뭐야? 산신령이다 이거야. 이거는 산신, 산신이라 그래. 산신. 산신, 해신, 용왕신 이렇게 나가지. 그죠? 그 신이라.
신령.
어?
아멘.
아세요? 절에 다니는 사람들은 메시아가 누구라고? 석가모니 부처라고. 석가모니 부처의 정체가 누구요? 네팔 사람이잖아. 어? 네팔 사람이 몇 살에 출가했어? 30살에. 예수님이 몇 살에
33살?
나왔지?
33살?
예수님도 30살에, 석가모니도 30살에. 이 30이 인생의 전성기란 말이야. 출세하는 사람은 이미 30살에 다 출세해버려. 석가모니도 30살에 출가한 거예요. 그 석가모니는 마누라가 있었나 없었나?
있다.
마누라가 있어도 한둘이 아니지. 예? 첩들이 많아.
자식.
아버지가 석가모니 땀만 먹지 않게 막 여자를 붙여줬잖아요. 석가모니 자식이 있나 없나? 많아? 많아. 부처 자식이. 지금도 네팔에 가면 부처라는 마을이 있어요. 에?
자식들?
부처라는 그 마을이 그 혈통들이 있다 이거야. 에?
알아들어서?
아멘.
알아듣죠?
아멘.
차원이 달라 안 달라?
달라요.
차원이 다릅니다. 차원이 달라요. 에? 구원은 반드시 누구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 예수는 반드시 그리스도라는 뜻이 들어가요. 이 말은 뭐예요? 예수 메시아. 여 안에서 뭐가 이루어진다? 뭐가 이루어진다? 구원이 이루어진다. 구원은 뭐예요? 십자가란 말이에요. 석가모니가 십자가를 졌나? 십자가를 지신 분은 예수 하나밖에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아멘.
구원은 어디에서 이루어지나?
십자가에.
인도에서 이루어지나?
십자가에.
이스라엘에서 이루어지나?
십자가에.
십자가에서 이루어지는 거야. 십자가에서. 아시겠습니까? 십자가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십자가를 영어로 뭐라? 크로스라고 해요. 우드 크로스. 여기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십자가 목걸이 하고 다니잖아. 그죠?
아멘.
에? 뭐 구원은 뭐예요? 믿는 믿음. 어떻게 한다고?
믿음.
믿음. 뭐를 믿어? 십자가를 믿어. 뭐를 믿어? 십자가의 구원을 믿는 거예요. 십자가를 떠나서 예수를 믿는 거는 교주를 믿는 거예요. 에? 예수가 교주가 되는 거예요. 에? 하나님이 산신령이 되는 거예요.
아멘.
반드시 구원은 어디서 이루어진다?
십자가에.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뭐 했나? 예수님이 죽었잖아. 예수님이 살아있다면 구원이 있을까 없을까?
없다.
그리스도의 종교는 없는 거예요. 예수가 죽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종교가 되는 거예요. 교회가 있는. 예수가 살아있으면 교회는 살아있죠. 예수가 죽었기 때문에 구원이, 예수가 죽었기 때문에 구원이 생겨요. 야, 아이러니하죠? 구원이 발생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십자가를 믿기만 하면, 네? 모든 질병이 치료를 받아요. 네? 모든 가난이 왜 온다 그랬어요? 그 사람이 잘못해서 가난이 오는 게 아닙니다. 가난 귀신이 들어오면 가난이 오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가난 귀신이 들어오면
가난 귀신이 들어오면
가난해진다.
가난해진다.
병 귀신이 들어오면
병 귀신이 들어오면
병에 걸린다. 그럼 귀신이 나가면은 치료가 돼야 안 돼요? 치료가 되겠죠? 가난 귀신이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와? 예? 도박으로 들어와. 도박 귀신, 주식 귀신, 예? 코인 귀신, 또 사업하면 사업해서 다 성공하는 거 아니야. 사업해가지고 성공하는 사람이 5%도 안 됩니다. 나머지 다 망해. 다 망해. 예? 이렇게 해가지고 가난이 오는 거야. 있습니까?
아멘.
응? 귀신이 와서 가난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귀신이 들어와서 이러한 행위를 하게 만든다 이거야. 이러한 행위를 하게끔 유혹을 한다. 어떻게 한다?
유혹.
유혹, 선동을 한다. 에? 코인을 하게, 비트코인 같은 거 하게 하고 뭐 하게 하고 선동하고 유혹한다 이 말. 에? 내가 뭐 행위가 있어야 되죠. 그죠? 행위. 질병 귀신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 알코올 중독. 담배를 태우게 해. 알코올을 먹게 해. 담배를 먹게 해. 에? 개차반으로 살아. 그럼 당연히 병이 걸리죠. 귀신은 뭐 하는 자들이다? 선동한다. 어떻게 한다?
선동한다.
선동한다. 또 그 다음 어떻게 한다? 유혹한다.
유혹한다.
유혹한다. 그 다음 어떻게 돼? 속인다. 인간을 가지고 노는 거야. 속이는 거야. 그러니까 속이는 건 뭐야? 사기꾼이야. 사기꾼. 사기꾼 만나면 개처가 나는 거죠.
아멘.
돈놀이 하든 뭐 하든, 에? 갯놀이 하든 뭐 하든 빵꾸나죠. 그래서 가난해지는 거예요. 근데 십자가를 믿으면 이러한 것에서 다 어떻게?
벗어난다.
예, 벗어난다. 그걸 뭐라 그래? 자유. 십자가에서 어떻게?
자유.
자유. 십자가에서 이 모든 걸로부터 자유한다. 프리! 선언을 하는 겁니다.
프리.
왜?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뭐를 주셔? 지혜를 주십니다. 지식을 주십니다. 속지 않게. 아시겠어요? 사기꾼들은 사기꾼, 왜 사기꾼이라 그래? 속이는 거잖아. 남을 속이는 거잖아. 응? 남을 속인다 이거야. 사기꾼이요. 사기가. 남을 속이게끔 하는 것이 누가 하는 거야? 귀신이 조종하는 거야. 누가 조종한다?
귀신.
귀신이 조종, 그 속에 들어가서 조종한다.
아시겠습니까?
아멘.
그러면 십자가 오면 이 귀신을 몰아내면, 에?
아멘.
귀신을 어떻게 쫓아낸다. 쫓아낸다는 말은 뭐예요? 추방시킨다 이 말. 어떻게 한다?
추방시.
추방시키면은 도박에서 벗어나, 주식에서 벗어나, 알코올에서 벗어나, 담배, 니코틴에서 벗어나, 모든 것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다. 벗어난다. 자유해진다. 아시겠습니까?
아멘.
그러므로 귀신이 들어가서 그렇게 됩니다. 서울역 노숙자도 어떻게 돼? 노숙자들 속에 전부 다 뭐가 있어? 귀신이 우글거리는 귀신들. 예? 아시겠습니까? 귀신이 나가면 정상적으로 돌아올까 안 돌아올까? 귀신이 나가면 정상인으로 돌아옵니다. 에?
아멘.
아시겠어? 이 귀신은 누구 이름으로?
아멘.
예수 이름으로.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에 뭐 신주단지가 붙은 게 아니에요. 주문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 이름으로 한다는 거는 뭐예요? 예수의 이름이 신주단지가 아니고 주문이야. 주술은. 뭐 무조건 사람들이 뭐 예수 이름으로 귀신 나가 안 나가. 이 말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권리로. 아시겠어요? 뭐로?
권리로.
예수란 말은 뭐냐? 예수란 뜻은 뭐냐? 권리를 이야기해요. 권리. 나를 봐. 예수 이름이 뭐라고?
권리.
예수는 그 권리를 주는 거야. 무슨 권리? 신령한 권리. 무슨 권리?
신령한 권리.
신령한 권리란 뜻은 뭐야? 땅의 권리가 아니란 말이야.
신령한 권리.
땅의 권리는 죽은 권리요. 신령한 권리는 하늘의 권리라.
하늘에.
하늘. 믿습니까?
하늘의 권리.
무당들이 점칠 때 신령한 점사를, 그건 뭐예요? 귀신으로부터 점사를 받았다. 귀신으로부터 점사를 받아가지고 뭐야? 점을 친다 이거야. 점을 친다는 건 뭐야? 예언한다는 거야. 예수 이름이 뭐라고? 예수 이름이 뭐라고?
하나님.
예수 이름이 뭐라고?
권리.
권리.
예수의 권리를 가지고 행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권리를 내가 부여받고 뭐를 쫓아낸다? 귀신을 쫓아낸다.
귀신을.
믿습니까?
아멘.
예수 이름이 귀신을 쫓아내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권리를 가지고, 따라봐. 예수 그리스도의 권리를 가지고 귀신을 쫓아낼 때 귀신이 나가는 겁니다. 예수 이름으로는 절대 귀신이 안 나가요. 아시겠어요? 그 권리를 내가 소유를 해야 된다 이 말이야. 이 권리를 가져야 뭐가 생기는 거예요? 권세가 생겨요. 권세. 대통령의 권세. 대통령으로 임명이 돼야 대통령의 권세를 누리는 거야. 윤석열이가 깜뽕에 가고 그러면은 대통령의 권세가 있나 없나? 죄인이면 권세가 없죠? 죄인은 권세가 없는 거예요. 윤석열이라 할때 대통령이 옷 벗으면 죄인이야. 권세가 없어. 근데 우리가 십자가에서 죄인이 뭐가 됐다? 의인이 됐다.
의인.
죄인이 뭐가 됐다?
의인.
죄인은 권세가 없지만 의인에게 권세가 있나 없나? 권세가 있다. 권리가 있나? 권세가 있다는 건 뭐예요? 권리가 있다는 거야. 그런데 내가 의인이냐 죄인이냐 하는 것은 권세가 있냐 없냐, 권리가 있냐 없냐, 여기에서 판가름이 나는 거다 이거야. 아시겠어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아멘.
우리는 죄인이야 의인이야? 에? 십자가를 떠나면 죄인이야. 십자가 안에서는 우리가 의인이야. 믿습니까?
아멘.
의인에게는 권세가 있나 없나? 권세가 있어. 권리가 있나 없나? 권리가 있어. 죄인에겐 권세, 권리가 인격 있나 없나? 없어. 죄인은 껍데기야. 그러니까 죄인들은 맨날 당하는 거야. 누구한테? 마귀한테 당하는, 귀신한테 당하는 거야. 우리는 당하잖아. 우리는 당하잖아. 죄인들은 맨날 당하는 거야. 네? 살만하면 암에 걸리는 거야. 살만하면 심장마비로 뒤지는 거야. 돈 많이 벌면 뭐해? 심장마비로 뒤지는데. 이건희가 돈 많이 벌면 뭐합니까? 예? 정주영이가 돈을 수십조 갖고 있으면 뭐합니까? 아무 필요 없어요. 뒤지면 끝이요. 그 왜? 죄인은 항상 당하는 거다. 믿습니까?
아멘.
어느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뭐가 생긴다고? 뭐가 생긴다고? 계속 했잖아.
권리, 권리, 권리.
뭐가 생긴다고? 권리가 생긴다.
권리는 뭐예요? 권력이 생긴다. 권력은 뭐예요? 파워. 판검사들이 뭐가 생긴 거예요? 권력이 생겼잖아, 권력. 이 사람들이 판결 내리면 그대로 집행하잖아요. 권력이. 이게 권력이란 말이야. 권력이 어디서 생겨? 예수 안에서 권력이 생기는 거야. 석가모니 부처 안에서 권력이 생기나? 이거는 죽은 권력이야, 죽은 권력. 무슨 권력?
죽은
죽은 권력. 석가모니 부처 믿는 나라는 다 망하게 돼 있어. 망하는 거야. 에? 대한민국도요, 부처에서 절이 흥하면 유교가 터졌어. 절이 흥하면 망하는 거요. 절이 흥하면. 예? 절이 흥하고 무당이 흥하면, 우리나라 무당들이 뭐 100만 명 이상이래잖아. 나라 망하는 거야, 이게. 예? 나라 망하는 거요. 순서가 그렇게 된다, 이거야. 자, 골로새서 그 다음에 읽으세요. 읽으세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인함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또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2장 13절 읽으세요. 2장 13절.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그 구절을 이해하면 성경 66권 다 읽을 필요가 없어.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그 구절에 성경 66권이 압축되어 있는 거야. 다른 거 알 필요 없어. 모세, 아브라함 알 필요 없어. 어? 야곱 어쩌고 막 알 필요 없어요.
골로새서 2장.
예? 2장 13절. 그 말씀만 깨달으면 율법이고 복음이고 완전히 다 통달하는 거예요. 경지에 오르는 게 경지에. 통달하는 거예요. 통달. 예? 성경 읽을 필요가 없어.
아멘.
알 필요도 없어. 2장 13절만 완전히 깨우치고 깨달으면 도통하는 거야. 도통. 뭘 한다고?
보통
도가 통한다 이 말이야. 도가 통한다. 아시겠습니까? 예? 다시 읽으세요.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범죄, 범죄, 죄, 죄와 무할례, 무할례, 할례를 받지 않으면 죽은 자다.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 죽었던 너희를
범죄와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어떻게 했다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그와 함께, 그가 누구요?
예수
예수와 함께 어디서? 십자가에서. 어떻게? 죽였다 살렸다.
살리시고
살렸다는 거는 뭐야? 죽은 자를 살리는 거를 살렸다 그러는 거야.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죠? 사람들이 살아 산자 같지만은 실상은 뭐야? 죽은 자들이에요. 이 죽은 자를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셨다는 말은 뭐야? 소생시켰다. 어떻게 했다?
소생시켰다.
소생시켰다 이 말이야. 이해하십니까?
아멘.
이걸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냥 예수 믿습니다. 그게 믿음 아니에요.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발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예? 율법은 왜 생겼어? 의문의 증서가 뭐야? 율법이란 말이야. 율법은 왜? 법은 왜 지키라고 했지. 안 지키면 죽는 거예요. 지키면 의인이야? 안 지키면 죄인이야. 이 죄인의 증서를 도말하셨다는 거는 뭐야? 없애버렸다 이 말이야. 죄인의 증서. 노예는 무슨 증서가 있나? 노예는 노예 증서가 있어요.
노예 증서
한국에도 쌍놈들은 전부 다 머슴이었잖아. 그치? 그러니까 쌍놈들의 뭐? 한국도 노예 증서가 있어요. 이 노예 증서를 없애버린다 이 말이야. 에? 노예 증서를 없애버린다.
도말하시고 없애시고 없애시고 도말하시고 없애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 십자가에
도말한다는 것은 없앤다. 에? 지워버린다는 뜻이다 이거야. 야. 어디에 못 박아? 십자가에서 못을 봐요. 노예 증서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어떻게 하셨다고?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사단의 정사, 사단의 위력, 사단의 힘을 십자가에서 없애버리셨다. 믿습니까? 그게 구원이란 말이에요. 2장 13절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2장 13절.
그 나는 노예요? 하나님의 자식이에요.
하나님의 자식이 되었다.
하나님의 자식이에요. 어디서?
십자가로 승리하셨다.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를 어떻게 하셨다? 살리셨다. 우리는 산자예요. 안 믿는 자들은 다 죽은 자들이야. 아무리 용 빼고 지랄 연병해봐야 그들은 죽은 자들. 살리시는 산자는 반드시 십자가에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못 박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살아난 자가 산자란 말이에요. 이해하십니까?
아멘.
아십니까?
아멘.
이거를 믿는 것이 뭐예요? 믿음이라. 이를 믿는 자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다. 예수 믿었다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예?
아멘.
이 사실을 확실한 그 속에 스토리가 있어요, 없어요? 스토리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스토리가 있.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실 때는 엄청난 스토리를 가지고 보내셨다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아멘.
그 안에서 너희가 모든 결박을 풀어버리고 자유한 자가 된다. 믿습니까?
아멘.
아시겠죠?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지식을 알게 하시고 능력을 받게 하시고 권세를 받게 하셔서 우리로 죽은 자가 아니고 산자로서의 권리와 권세와 능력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단의 권세와 사단의 모든 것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율법의 권세와 율법의 권세 십자가에서 다 도말해 주셔서 우리로 산자로 부족함 없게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나타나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간청드리옵나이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멘.